레이즈 처치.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.
눈을 가려.
죽어.
가만히 있어.
한 방.
설치 완료. 장전 중. A의 적 발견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쪽이야. 우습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곧
뒤에 하나 왔다.
여기까지. 꼴 좋다.
어머어머, 이게 뭐야? 개못 쏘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폭탄 받아라! 이건 쏜 거 같은데?
뭐야?
이거나 먹어라. 예상했던 대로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80. 아스트라 80.
이거나 먹어라.
어.